심각한데요?
보니까 여러분, 이 누수의 원인을 찾았습니다.
자, 오늘은 여기 있는 흙을 다 버려버릴 겁니다.
여러분, 이것 좀 봐요. 아주 곰팡이가 움팡지게 폈습니다. 그래가지고요, 이거를 제가 열어봤더니 이게 엄청나게 많이 젖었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석고도 젖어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벽지를 뜯어봐야 한다더라고요. 이걸 그냥 닦고 곰팡이 제거제 바르고 페인트만 바르라 했더니 안 된대요. 그래가지고 벽지를 지금 뜯어보겠습니다. 제발 석고는 말짱하길 바랍니다. 아니면 석고 다시 치는 거는 제가 하기가 난이도가 있거든요. 이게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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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뭐야? 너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? 제발 석고야 멀쩡하라! 제발! 어? 심각한데요? 여러분, 어떡해? 아! What the What the Oh my gosh. 아, 토할 것 같아, 리얼로. Oh my god, oh my. What is this? 여러분, 지금 이쪽은 살짝 누런데 곰팡이가 겉으로는 안 보이잖아요. 안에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왜냐면 여기도 곰팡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와야겠죠? 곰팡이 발견. 누수의 원인을 찾으러 가봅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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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거든요, 지금. 어머, 어머, 어머. 보니까 여러분, 이 누수의 원인을 찾았습니다. 여기 창고에 물이 지금 이렇게 고여서 지금 빼고 있는데, 여기 안에 창고에 물이 고여가지고 여기가 딱 바로 밑에가 부엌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여기는 지금 제 짐이 아닙니다. 제가 이사를 하면서 떠 안게 된 거고요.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천상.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막 이런 식으로 막 돼 있어요. 지금 짐을 거의 다 뺐고 물을 막, 어! 뭐야 여기. <coughs> 여러분, 쓰레기 봉지를 득템했고 쓰레기도 득템했습니다. 하. 자, 이렇게 스퀴즈로 일단 근데 이거를 제가 비 올 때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상태를 어떻게 개선해야 합니다요. 여기는 열대 우림이 생겼어요. 이게 하나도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자랐습니다. 대박이죠? 여러분, 대박인 거 알려드릴까요? 저 창고에서 요게 나왔거든요. 요걸로 저거 다 뽑아버릴게요. 종량제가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다가 넣어서 나중에 알맞은 봉지에다가 넣어서 버리려고 하거든요. 그렇습니다. 일단 여기에다가 저것을 다 뽑아서 버려버릴 겁니다. 바람이 붑니다. 이게 손으로 뽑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. 와, 이 잡초가 이런 식으로 자라는구나. 대박이다. 와우. 뿌리채 뽑아주겠어. 내 이놈들. 어디서 무단 침입을 해서 그거를 하고 있느냐. 오! 뭐야, 한참 남았다. 여러분 지금 이 창고에서 이렇게나 많은 쓰레기들이 나온 거거든요. 요거를 이제 제가 또 하나하나 내려야 되고요. 요거 다 뽑았습니다. 드디어. 의자 아웃. 자, 여러분 스피커 나왔습니다. 갑니다. 여러분, 이 스피커는 아주 그냥 여러분, 요거는 그냥 나무예요. 이 트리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쉽게 뜯어지지가 않아요. 뜯었어요, 근데. 짜잔. 이런 거는 잘라야 될 것 같아요, 가위로. 자, 가위, 여러분 가위 들고 왔어요. 가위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패! 자, 이거 위에 거는 잘랐어요. 위에 거는 자를 수 있는데 말이죠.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아. 이걸 뜯었는데? 이거 도끼가 필요하다, 이거. 와이라노. 와 이리 깊노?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를? 여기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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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워요. 그래가지고 뜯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.
이 뿌리를 끌어내야 돼요, 지금. 오! 핵심 포인트! 뿌리를 끌어낸다.
여러분, 인간 승리, 인간 승리라고 해주시죠. 다 뽑아버렸고요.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풀떼기들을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이게 오늘 옥상에서 나온 쓰레기들입니다요.
자, 오늘은 여기 있는 흙을 다 버려버릴 겁니다. 왜냐면 이것까지 버려야 이게 잘 안 돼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. 마스크 할걸.
여러분, 이 벌레들 좀 봐요. 너무 징그럽잖아. 삽이랑 마대자루 사러 왔습니다요. 오케이.
삽을 더 좋은 걸로 사왔거든요.
여러분, 이게 바로 다 흙입니다요. 이거 어떻게 들고 내려갈지 걱정이 되옵니다. 지금 폐기물 처리해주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돈을 내서 신고해서 의뢰를 했고요. 지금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차를 대서 던지는 방법으로 하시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여기 뒤에도 쓰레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같이 의뢰를 했습니다. 오! 송골탈퇴. 일단 현재 상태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 옥상에 어딘가에서 누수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. 특히나 여기는 아예 방수가 안 돼 있어가지고 짜잔, 여기가 제일 심각한 부분이거든요. 지금 아직도 안에 물이 고여 있는데 여기 안에 짐이랑 물 빼느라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여기 밑에가 부엌이라고 추정이 되는데 그래서 여기를 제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왜냐면 이게 곰팡이가 벌써 겉면으로 나왔으면은 이 안에도 지금 곰팡이가 있다는 거거든.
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한번 열어봐야 돼요, 이거.
아, 괜찮아요?
나무가 좀 안에가 불었어요.
네. 바로 다니시네? <laughs>
어느 정도 마르긴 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이 안에는 이제 어떻게 되는지 사실 저희가 알 수 없는 상태잖아요.
네.
지금 봤을 때 육안으로 봤을 때 겉면은 말랐는데 이 정도로 이제 불었으면 안에가 아마 조금 상했을 거예요. 나무만큼은 잘라내고 나무 보강을 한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던가.
네. 아.